자, 돌돔 2.8kg짜리입니다. 오랜만이네요. 여름에 이제 한 5월 달쯤에 한번 썰고요. 4월 말 5월쯤에 썰었죠. 네, 그때 썰고 시즌 끝나서 이제 안 봤다가 다시 이제 겨울 시즌에는 이제 요 정도 크기를 좀 받기가 힘듭니다. 근데 진짜 운이 좋게 나와 주었네요. 뭐 살은 그냥 감탄만 나올 뿐입니다. 네, 이렇게 좀 살의 느낌이 어떠냐면 칼을 넣는데 좀 안 들어가는 느낌입니다. 엄청 단단해서 안 들어가는데 기름은 또 가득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좀 농축된 느낌이죠. 함축됐다 그랬죠. 살 안에 꽉꽉 차 있는 느낌입니다. 아주 멋있는 녀석이었습니다. 돌돔 시즌은 겨울입니다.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산란 직전은 시즌이 아닙니다. 네, 저희가 알집을 키우고, 그리고 지금 이제 영등철이죠. 겨울에 겨울나기를 하는 요 녀석들이야말로 정말로 최고 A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연산 돌돔 2.8kg짜리입니다.